오늘 메이크업 주제는 샵 스타일. 난 증명사진 찍을 때도 하기 좋은 그런 깔끔한 샵 스타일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왜냐면 오늘은 데이트 날이거든요. 아임프롬 크림 발라주고 데이트라 해서 깜짝 놀라셨죠? 아기들 저도 드디어 연애라는 것을 하는 중이거든요. 베리 디크 로즈베리 톤업 크림 이거 굉장히 좋더라고요. 톤업이 굉장히 잘 돼요. 아니 제가 맨날 디오메르 선크림 쓰다가 한참 전부터 막 진짜 꼭 쓰고 싶다 했던 바로 파네 쿠션 써봤거든요. 아니, 샵 스타일로 한다고는 하지만 제가 뭐 화장에 대한 그런 지식도 많이 없고 진짜 샵에서 한 것처럼 약간 야매로 살짝 따라 해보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렇게 하는 거여서 기대는 하고 보시면 안 되고요. 아무튼 연애라는 것을 해보고 <laughs> 있거든요. 만난 지 아직 한 달은 안 됐지만 아무튼 연애를 하고 있고요, 제가 지금. 그리고 또 제가 좋은 걸 알아왔거든요. 컬러그램 애교살 메이크업 5호 울먹. 여기 뒤에 이 흰 색깔 이게 컨실러로 쓰기 참 좋더라고요. 잘 가려지죠? 지금 막 뭉치지 않거든요. 진짜 잘 가려지죠? 여기서 애교살만 바로 어때요? 와 진짜 이쪽 완전 예쁘죠 지금? 이렇게 완전 깔끔하게 완전 그냥 깔끔하죠? 자, 요즘 너무 피부 화장 잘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요즘 푹 빠진 이 원정유 파우더로 뽀송뽀송하게 살짝 광 남기고 싶긴 한데 저는 뽀송뽀송이 좋아가지고요. 요즘 이렇게 해주고 정말 순탄하죠. 눈썹은 이걸로 그리고 싶은데 뿌라져가지고 이런 느낌으로 어때? 아, 겁에 갑자기 반말 썼지? 방금도 약간 서울말이잖아. 반말 썼지? 왜 반말 썼지? 이게 아니라 반말 썼지? 아, 근데 저 탈색 뭔가 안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흑발이 제일 괜찮은 것 같기도 해요. 머리가 굉장히 많이 상해 있는 상태여서 이렇게 그렸고요. 오랜만에 브로우 카라도 오! 확실히 저는 진짜 눈썹을 못 그리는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어차피 앞머리 내릴 거니까 뭐. 아무튼 연애 썰을 좀 풀어보자면 아직 개인정보 노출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자세한 건 밝히지 않을 거지만 그냥 만나가지고 하게 됐어요. <laughs> 엄마 아빠한테도 창원 내려가서 말씀을 드렸고요. 이렇게 해서 코가 높아 보이게 만들었어요. 벌써 메이크업이 완성이 돼가는 그런 느낌. 그리고 섀도우는 안 할 거고요. 섀도우 안 할 거고요. 바로 아이라인으로 그려볼게요. 이것도 새로 샀는데 웨이크메이크 펜슬 라이너 1호. 근데 너무 검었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여기 눈꼬리에만 아이라인 진짜 그 긴 꼬리는 나중에 그리고 아 뭔가 연애 썰을 좀 더 재미나게 풀어보고 싶은데 중딩 때 사이버 연애 이런 거 빼고요. 연애가 처음이란 말이죠, 저도. 오늘 속눈썹이 좀 포인트거든요. 샵 메이크업 하면 속눈썹이니까 어쨌든 줄여 찝어줄게요. 약간 C컬 느낌으로.
일단 이렇게 잘랐는데 안 보이죠? 일단 잘라서 붙일 거예요. 한쪽만 일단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붙였어요. 이 마스카라를 할 건데 샵 메이크업을 생각했을 때 속눈썹이 가닥가닥 한 올 한 올 속눈썹이 포인트라고 생각하거든요. 딱 샵 메이크업, 샵 속눈썹 생각하면 완전 가닥가닥 그거잖아요. 뮤드의 볼륨 마스카라랑 트위저 속눈썹으로 샵 메이크업 따라잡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뷰러 C컬 한 상태고 속눈썹까지 붙인 상태잖아요. 잘라서 붙인 게 이거고, 지금 제가 보여드릴 방법이 실제로 제가 증명사진은 아닌데 찍으러 갔을 때 실제로 했던 방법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붙이고 중요한 게 인조 속눈썹이랑 제 속눈썹이 하나가 되게 붙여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진짜 샵에서 받는 아이돌 메이크업 있잖아요. 아이돌이 받는 그런 메이크업 보면 속눈썹이 진짜 어려워 보이거든요. 근데 이 트위저가 있으면 손쉽게 따라할 수 있어요. 보시면 이 트위저가 너무 뾰족하지도 않고 둥글지도 않고 딱 적당해서 초보자분들도 쉽고 세밀하게 트위저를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트위저에 마스카라 액을 묻히고 속눈썹 붙인 거를 제 속눈썹이랑 같이 찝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한번 쓱. 이 트위저가 시중에 있는 트위저들이랑 모양도 다르고 아시아 눈 크기에 맞춰서 더 세로로 길단 말이에요. 세로로 제작된 것 같아서 더 컨트롤이 더 쉬워요. 한쪽 눈 하고 보여드릴게요. 일단 하나 둘 셋 딴. 너무 예쁘죠? 필 받아가지고 너무 급발진해서 눈화장을 다 했는데 한 올 한 올 한 올 한 올 가닥 속눈썹 보이세요? 진짜 샵 같죠? 샵 뺨치는 정도는 아니지만 너무 신기하죠? 이게 속눈썹의 힘입니다. 포인트는 속눈썹만 붙이고 끝! 이게 아니라 트위저에 마스카라 묻혀서 내 속눈썹이랑 진짜 같이 어우러지게 한 거랑 하기 전이랑 확실히 차이가 있죠. 저 이렇게 가닥가닥 속눈썹 이렇게 쉽게 할 수가 있어요. 이 트위저를 이용해서 더 가닥가닥 한 올 한 올 이렇게 만드는 거 너무 이쁘죠? 여러분들도 쉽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기획 세트가 있거든요. 롱래쉬, 볼륨 두 개 다 있는데 이 기획 세트는 오직 올리브영에서만 뮤드 마스카라 그냥 구매하잖아요. 트위저가 13,000원인데 그냥 이거를 그냥 드린다고 해요. 너무 트위저가 진짜 개꿀템. 반대편 눈도 마저 해볼게요. 와우! 너무 이쁘죠? 물론 뭐 속눈썹을 해서 눈이 커졌다 이렇게는 할 수 없지만 딱 메이크업을 봤을 때 속눈썹이 진짜 눈에 띄죠. 아, 속눈썹 어떻게 한 거야? 속눈썹 어떻게 저렇게 가닥가닥 한 거야? 샵 갔다 온 거야? 그러니까 이런 소리 들을 수 있게 차피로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머리 끊겨서. 머리가 끊겨가지고 화장을 하면서 집중하면 말이 안 나와가지고. 그리고 진짜 또 레전드 블러셔, 아 하킷 플로리드 레이어 블러셔 5호, 얘도 5호예요. 진짜 이게 색깔이 진짜 예뻐요. 그 밑에 일자로 이렇게 끌 거예요. 이렇게 블렌딩. 얘가 진짜 좋아요. 너무 빨갛다고요? 괜찮아요.
하이라이터, 센시 하이라이터. 해져가지고 난리도 아니에요 지금. 끝에만 이렇게. <gasps> 너무 이쁘다. 진짜 talking 주제가 떠오르지 않아가지고 굉장히 곤란하거든요. 마지막 립 베이스는 마몽 <coughs> 부케누리. 진짜 이만한 게 없다. 역시 유튜브 초까지 해도 계속 이어졌었죠. 또 립 새로운 것도 갖고 왔거든요. 이 페리페라 갓 이거 뭐야? 페리페라 잉크 무드 글로이 틴트 12 <coughs> 웜고리즘. 얘가 웜고리즘 해서 너무 웜하지 않을까 했는데 그냥 cool tone warm tone 다 쓸 수 있게. 그리고 엄청 얘가 블렌딩이 엄청 예쁘게 돼요. 정말 잘 돼요. 이렇게 너무 예쁘죠? 너무 예뻐요. 항상 입술에 뭐를 바르고 나면 항상 뭔가 좀 이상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하고 마지막으로 요 뮤드 6호를 안쪽에다가 살짝 발라볼게요. 이렇게 하면 메이크업은 끝인데 머리 하고 올게요. 머리. 머리 하면 또 많이 달라지거든요. 이렇게 끝났고 그냥 깔끔하게 샵 스타일로다가 아주 그냥 메이크업을 해봤거든요. 오늘 메이크업 굉장히 <laughs> 마음에 들어요. 아, 잠시만, 근데 오늘은 너무 말이 없었네. 그러니까 오늘은 메이크업에 집중한 시간이랄까? 그리고 요즘 뭔가 텐션이 약간 높지가 않아요. 요즘 약간 이제 어른이 되어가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요즘 뭐 그냥 알바하고 되게 바빠요. 되게 그냥 스펙타클한 그런 일이 없어요. 요즘 뭐 연애 자체가 스펙타클한 일이지만 아무튼 그래서 그냥 뭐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렇게 샵 메이크업을 해봤는데 오늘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데 저 이제 이런 식으로 하고 다닐까요, 메이크업? 오늘 되게 다양한 제품 보여드렸잖아요. 새로운 약간 아타라시 제품을 약간 보여드렸잖아요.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여러분들에게 또 새로운 제품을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았죠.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